우리는 오늘 현대사회가 점점 바쁘게 돌아가면서 꽉 짜여진 삶의 틀 속에서 살아가면서 누구나 좀 자유롭고 해방되는 그러한 것을 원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가 있었다든지 또 아버지의 해방일지라는 소설이 주목을 받기도 한 그러한 일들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사람들이 자유를 원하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이 자유함, 오늘 말씀 제목같이 스스로 종된 참 자유인, 자유인이 누구냐, 진정한 자유함은 어디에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한번 오늘 말씀 속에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스스로 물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대학생이 자유롭습니까? 유치원생이 자유롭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유치원생이 자기 마음대로 엄마가 다 해주고 얼마나 자유로운가, 책임질 일도 없이 그렇게 생각되겠지만 과연 그런가? 그럼 한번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태아가 과연 자유합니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너무나 편하고 자유롭고 뭐 부족한 것 없고 그렇게 스스로는 생각할지 모르지만 태어나 보면 겨우 내가 누렸던 자유는 엄마 뱃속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과연 진정한 자유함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물론 우리가 생각할 때 유치원생이 더 자유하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는 아직 인생을 반의 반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알아갈수록 비록 더 그렇기 때문에 근심은 많고 또 여러 가지로 복잡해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더 자유함이 있는 것이 아닐까. 과연 진정한 자유가 뭘까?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와 관련된 이 고린도 전서 속에서 사실은 이 고린도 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서 고린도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을 적에 고린도 이외 지역에서 교회에다 보낸 서신입니다. 그 어려운 일들 물론 분파로 나눠져서 서로 간에 주장하고 교회가 분열되는 그 상황 속에서 교회를 세웠던 교회 설립의 주역이었던 사도 바울. 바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사도 바울을 공격하면서부터 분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설립을 하고 바울은 떠났지만 그를 따라서 이제 교회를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나가고자 하는 이들에 대해서 이제 교회를 뒤흔들려고 하는 이들이 외부에서 또 들어오게 되고, 그들은 어디에서 왔느냐? 바로 예수님의 12 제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냄을 받은 자들이 고린도에 왔을 때에 오히려 그들은 바울과는 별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고 제자 그룹과 바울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은 바울을 공격하는 그러한 바울에 대한 공격에 있어서의 더 큰 그러한 정당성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12 제자의 그 계열 안에 있는 사람이고 바울은 어디까지나 그와는 상관없다라는 걸 주장할 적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흔들리게 되고, 아 그래, 바울은 사실은 우리가 설립은 했지만 따라야 할 사람은 아니었는가 보다, 이러한 생각들로 교회가 혼란스럽게 되어 가는 상황 속에 바울이 고린도에 보낸 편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 바로 바울을 공격하고 대적하던 자들이 바울을 공격했던 한 가지의 그 또 일이 오늘 본문에 연관이 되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울이 고린도에서 바로 교회를 처음 세울 때에 보수를 받지 않고 사례를 받지 않고 자비량으로 자기 스스로 당분간 그렇게 사역을 했던 그 일이 오히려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하나의 공격거리가 돼서 바울은 진정한 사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보수를 감히 달라고 하지 못했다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의심을 받는 기막힌 처지에 또한 놓이게 된 상황 속에 이 말씀의 배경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고린도에서 사도행전에 기록된 고린도에 왔을 때 사실은 6개월 이상 사역을 하지 못했죠. 아데네에서부터 굉장히 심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 고린도로 쫓겨듯이 와서 그곳에서 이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그곳에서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당분간 좀 뭔가 마음을 추스렸다가 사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교회가 개척되는 어려운 환경도 있었고 바울은 그곳에서 또 천막 만드는 그러한 일을 통해 가진 어느 정도의 수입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에 교회 형편도 보탬이 될 겸 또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의 길을 가셨던 바로 예수님을 본받아 행했던 바로 그 일에 대해서 바울을 칭찬하고 칭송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바울이 사례비를 받을 정도로 떳떳한 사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받지 않은 것이라고 바울을 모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 고난과 희생의 길을 걷고자 할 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격려와 칭찬과 흠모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오히려 의심하고 오히려 심지어 속으로는 은근히 또 멸시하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맞이하게 될 때 우리 영혼은 참으로 당황스럽고 위기에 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이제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에 바울이 남들보다도 희생을 하면서 자신이 자비량으로 이렇게 교회를 세웠던 이유가 사람을 의식하고 존경과 칭찬을 받기 위한 목적이었다면 이러한 적반하장 같은 의심 앞에서 바울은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분노했을 것이고 또 그러기 때문에 그 분노로 영적으로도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고생과 고난과 희생을 자원하면서 고린도에서 자비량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은 타인을 의식해서가 아니라 바울 자신 안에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러한 예수님의 길을 걸어간 것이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 속에서 예수님이 친히 지니셨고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며 함께 마음에 품을 수 있는 자유함, 그 자유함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갔던 길을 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그 자체 속에 주시는 자유함 때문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러한 아무리 억울한 그러한 비난 속에서도 지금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아, 우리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남들 보라고 남들에게 좀 더 깨끗한 사람, 남들에게 더 나은 사람, 이러한 평가와 평판에 의식했다면 그러한 신앙은 흔들리지만 우리는 그러한 비난, 억울한 비난이죠. 그것도 말도 안 되는 비난이지만 그 앞에서도 우리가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꾸준히 갈 수 있는 바로 그 확고한 기반과 반석을 꼭 만나셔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안에서의 자유함이다. 참 자유함. 스스로 종되었지만 참 자유함을 누리는 바로 그 자유를 꼭 마음에 새기시고 의식하시고 체험하시고 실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오히려 이때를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비난이 내게 올 때가 오히려 바울은 이것에 대해 맞대응해서 함께 싸우는 그러한 때가 아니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내가 왜 그 길을 갔는지를 그들에게 정말로 온전하게 전할 때에 그들의 마음에 놀라운 그러한 영적인 새로운 문이 열리는 때구나 라고 바울은 여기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참된 자유, 바로 이 자유를 자신이 이제 드러낼 기회로 이 때를 사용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울을 적대하는 자들은 전부 와서 전부 자기 생각 수준에 맞춰서 지금 바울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바울이 사례비 안 받은 거, 그거는 자기들 수준에서는 떳떳하지 못해서 안 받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가 어디 가서 떳떳하면 많이 받고 떳떳하지 않으면 적게 받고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떳떳하다는 게 뭐예요? 남들에게 보이는 거. 거기에 따라 자기의 사역이 좌우되고 자기의 신앙이 좌우되고 자기의 자신의 마음이 좌우됐던 사람들이 대적자들이었던 거죠. 세상은 다 그렇게 살지요. 남들에 의해서, 남들이 뭐라 하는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 바울 안에는 자유함, 예수님의 자유, 그 자유함으로 자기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 가신 길을 갔을 뿐이다 라고 하는 바로 이것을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할 때에 벌써 바울의 대적자들과 바울은 차원이 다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을 이 기회에 드러내야겠다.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자신이 복음을 전한 그 복음의 상, 즉 내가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지금 바울이 공격받고 있는 그 사례, 그것은 하늘의 상을 얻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오직 하늘에서 내가 받는 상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17절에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즉 내가 자의로 복음을 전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즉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 내가 정말로 원해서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때는 하늘로부터 내가 상을 얻을 것이요, 때로는 힘들고 정말 바울도 지쳐서 때로는 내가 그래도 의무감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때에는 그것은 바로 내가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은 어떠한 세상적인 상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은 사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에 대해서는 조금도 생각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세상적인 대접과 세상적인 것을 절제하는 바로 그것이 하늘의 상이 된다고 바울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한 하늘의 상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이 땅에서는 예수 안에서의 자유인 것입니다. 복음 전파하는 그 자체가 그 자체만으로 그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과 그 감격은 세상 것을 절제하는 것이 오히려 바울에게는 자유함을 느끼게 하고, 그러므로 실제적으로 아, 이것이 진정한 자유함이구나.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영혼을 구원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세상적인 것도 얻는 것보다는 그거 없어도 나는 괜찮아. 하늘의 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얻을 것들을 절제하고 그것을 나누고 더 교회의 보탬이 되도록 하는 바로 그 순간 자기는 자유를 느꼈다는 거예요. 그것은 복음 자체가 주는 자유함이다. 우리의 신앙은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함이다. 그것을 몸소 바울은 예수님께로부터 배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는 십자가의 예수님 그 안에 가득한 것을 우리는 보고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절제하셨습니다. 정당한 주장도 절제하셨습니다. 만인의 무지를 일깨울 수 있는 지혜의 일갈도 절제하셨습니다. 그리고 억울함에 얼마든지 항변할 수 있는 그 모든 변호와 변론도 절제하시면서 오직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주어진 길을 가며 사명을 따르는 무한한 자유함을 십자가에서 얻으시고 확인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장면 속에서 특별히 마태복음 27장 38절 44절 이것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를 비난했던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선 하나님의 아들이 왜 십자가에 지금 있느냐? 십자가에 저주받고 죽어가는 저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있겠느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이 당장 끌어내리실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는 십자가의 아들이 아니다 라고 사람들은 지금 소리 높여 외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당한 주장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십자가의 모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곧 왕이지요. 우리가 수요는 낫겠지만 왕이 십자가에 죽는다. 그 수치와 모욕과 그 비참한 죽음을 왕이 죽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신앙과 하나님의 나라의 법에서는 그 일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정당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런 항변하지 않으시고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사람들아 라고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그대로 절제하신 것입니다. 이 자유함을 바울은 알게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자유함을 우리가 얻으면 우리는 오히려 이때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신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27장 41절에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오면 믿겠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 우리는 믿는데 이런 무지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무시할 수 있습니까? 누구 때문에 십자가에 계시고 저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님 자신을 구원하시는 것이죠. 이 무지함, 이 만인의 무지함을 일깨울 지혜의 벼락 같은 하나님의 말씀도 예수님은 절제하시는 것이죠. 이 사람들아, 내가 여기서 죽어야만 모든 구원을 받는 것이요. 내가 내려가면 너희가 나를 믿을 것 같지만 그때 너는 다 도망하고 헛된 신앙을 갖게 된다.
내가 여기에 십자가의 끝까지 죽음을 받아들여야만, 그래야만 바로 너희는 나를 믿을 것이다. 이 무지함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 지혜에 깨우칠 수 있는 말씀을 절제하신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거야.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셔서 알게 하실 거야. 그것은 내 몫이 아니라 성령님의 몫이야 라고 예수님은 절제하시면서도 마음에 깊은 자유함을 누리신 것이죠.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리고 이어 43절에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엉뚱한 비난을 계속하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예수 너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신뢰했지 않냐? 우리도 다 인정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너는 구원을 받을 텐데 왜 거기서 죽어가느냐? 왜 십자가에 죽어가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기 원치 않으시고 있다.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부당하고도 억울한 이 외침에 대하여 예수님은 얼마든지 항변할 수 있으셨지만 그 변론도 절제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정당한 주장에도 예수님은 절제하시고 지혜도 절제하시고 항변할 수 있는 변론도 절제하시면서 어떻게 이 상황들을 예수님이 견뎌내셨습니까? 오직 하나님 안에 십자가의 사명을 따르는 무한한 자유함 속에서 이 모든 것을 절제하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얻으신 그 자유함이 자신도 예수님의 길을 뒤따를 때에, 자신도 복음을 전할 때에 누렸던 그 자유함을 본받는 것이고 그 자유함의 100만 분의 1이라도 자기는 체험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도 얼마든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절제했고, 그리고 그것은 궁극적으로는 내가 스스로 종이 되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도 반납하고 그리고 스스로 종이 된 바로 거기에 참된 자유함을 얻었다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이 없는 자들에겐 율법이 없는 자로서 내가 율법의 사람으로서의 자유를 절제한 것이요, 또 율법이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이 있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이 주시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절제하고 그들과 같이 함께 교제하고 한마음이 되려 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그 영혼을 얻는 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복음을 위해 절제할 때에 누리는 자유함, 그 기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절제하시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가지셨던 그 자유함, 그것을 자신은 삶 속에서 이루고 싶었기 때문이고, 그 자유가 종국적으로는 무엇을 지켜줍니까? 바울 자신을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마지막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내가 남들만 의식해서 남들을 좌우되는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래서 내 스스로 절제하지 않았다면 난 남들에게 전하고 그들은 오히려 나의 이 모든 수고를 인정해 주지 않아. 오히려 내가 고난의 길을 가도 그들은 칭송하지 않아. 오히려 그것은 나중에 말도 안 되는 비난으로 돌아올 때에 나는 다른 이들을 의식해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절제를 통한 자유함, 그것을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 해도 내 마음과 영혼과 복음 전파의 인생을 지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을 쳐서 복종하여 절제함으로 내 스스로를 지키는 것은 내 자신이 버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유함이 없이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믿음의 길을 걸었다면 마지막에 나는 자신 스스로를 감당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정말 자신의 모든 걸 다 바쳐서 교회를 위해 헌신했는데 오히려 그 헌신 자체에 대해서 그것은 바울이 부족하고 떳떳하지 못해서 한 짓이야 라고 하는 비난이 쏟아질 때 어떻게 이것을 인간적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바울의 영혼에 굉장한 그러한 정말 치명타가 되었을 텐데 바울은 그 안에서도 자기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내가 그러한 길을 갔던 것은 다른 어떤 목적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자유함을 바울 자신도 이 땅에 살며 체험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자신도 그러한 길을 갔던 것이. 여러분 이것을 잘 고린도 교회에서 생각하면 그러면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참된 자유의 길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한다고 사도 바울은 증언하는 줄로 믿습니다. 참된 자유함은 세상 것을 마음껏 누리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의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오직 십자가 예수님 우리가 묵상할 때 그에게 쏟아진 많은 말도 안 되는 비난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오히려 그들은 왜 거기에 묶여 있냐고 하는 이 모든 부당함과 억울함과 무지함, 그 모든 것 앞에서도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절제하시고 오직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삶 속에 누리는 자유함, 오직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자유, 그 자유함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유함을 누리며 우리의 신앙은 정말로 복된 그러한 길을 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 예수님의 자유를 자신의 삶에서 누구보다 사모하고 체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복음 전파의 사명으로 평생을 살았고, 그리고 자신은 고린도 교회에서 특별히 그러한 길을 갔던 것임을 고백하면서 바울은 이제 어떠한 억울한 비난 앞에서도 굳건하게 흔들림 없이 담담하게 지난 날들을 회고하며 복음을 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세상의 어떠한 칭송과 세상의 인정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이 자유함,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 세상은 자유하면 마음껏 누려라. 돈 없는 사람 돈 주고, 뭐 못하던 애들이 뭘 하고, 높은 데 가고, 뭐 하는 그것을 자유라고 세상은 여기고, 그로 인해 세상 더 각박해지고 더 서로를 얽어매고 있지만, 우리가 누리는 참된 자유는 그러한 자유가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 앞에서의 예수님의 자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길을 걸어가면서 누리는 자유, 바로 그 사명 앞에서 이외의 것을 절제하면서 누리는 그 자유함, 그 자유함을 우리는 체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자유요. 바로 이 복음의 자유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는, 그래서 정말 이것이 자유함입니다.
그것을 바로 우리가 체험하며 누리며 그 자유함 속에서 진정한 삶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나타내는 그러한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갈 수, 어떠한 기막힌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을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자유하기를 원하지만 세상은 수없이 많은 정보와 비교와 끝없는 그러한 물질적인 소통 속에서 오히려 세상에 비해 예전에 비해서 많은 자유를 얻은 것 같지만 오히려 우리의 마음은 더 각박해지고 있는 것을 보며 참된 자유의 길을 목말라 할 때에 오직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내시고 모든 그러한 상황 속에 스스로를 절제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걸어갔던 예수님의 그 자유함, 그리고 그 예수님의 자유함을 자신의 삶 속에 복음 전파를 통해 이루고자 했던 바울의 이 자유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굳건히 새겨서 우리의 삶에서도 이 자유함으로 하루하루 살아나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실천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풍요롭게 하시고 넓어지게 하시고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삶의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자유함의 실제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의 신앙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